Encore une fois 조매꾸! 조매꾸! 네, 오늘은 프랑스 학생들 그리고 한국 서울에 있는 번동중학교 학생들과 공동 수업을 하는 날인데요. 여기 입구에, 문 입구에 이렇게 써 있어요. 동쌤과 2학년 4반 국민들이 다스리는 국가의 영토입니다. 불법 영토 침범 시 외교적 마찰 방지하기 위해 벌점을 부여하고 종례 후 상담을 진행합니다. 절대 영토를 침범하지 마세요. 와우. 네, 오늘 수업은 바로 여기서 하는데요. 아, 여기 지금 플랜카드도 이렇게 준비해 주셨네요. 와, 너무 멋있게 나왔는데요. 대한민국 그리고 프랑스 학생이 함께하는 메타버스 게임 수업. 그 분이 너무 재밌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그 분은 바로 우리에게 늦은 건 키즈 모델뿐. 선생님 방학이신데 그리고 이게 네, 어떻게 해서 이런 걸 또 하실 생각을 하셨나요?
네네. 그렇죠. 아, 우리 구명 선생님께서 좋은 제안 주셔가지고 네, 프랑스 학생들이랑 우리 한국 학생들이랑 교류할 기회가 많지가 않잖아요. 근데 사실 역사 속에서 우리가 보면은 교류할 수 있는 소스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프랑스랑 함께 했던 순간들. 근데 그런 순간들을 오늘날 학생들이 좀 역사랑 연결지어서 이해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이벤트를 같이 기획하게 됐습니다.
혹시 아는 프랑스어 있나요?
제가 또 프랑스어 전공을 꿈꾸고
어.
우리 그거야. 하나, 둘, 셋.
자, 프랑스 하면 생각나는 거.
에펠탑!
바게트빵?
패션?
패션? Oh là là.
루브르 박물관?
뭐라고요?
루브르 박물관.
아, 루브.
그냥 파리가.
파리.
에펠탑 내 건데.
파리. 바게트. 나폴레옹. 와.
여기 1모둠, 그 다음에 여기가 2모둠. 아, 저기.
Ça fait longtemps. Oh, 미지. Oh. <laughs> Ça va? Oui, oui, ça va, ça va. Oui, oui. Vous êtes équipe 2. Oui, oui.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네. 네. Bonjour, bonjour à tous. Ouais, j'espère que vous allez bien. Je suis professeur de coréen. 저는 한국어 선생님이에요.
저는 그 한국에서 그 학교 학생들이 즐겁게 수업할 수 있는 여러 교구들을 만드는 크리에이터입니다.
교구 체험놀이 한국 학생들의 시범이 먼저 있었습니다. 프랑스 학생들은 과연 이 놀이를 좋아할까요? 드디어 한국과 프랑스 학생들이 혼합된 모둠 차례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하나, 둘, 오, oh là là. 오!
한 번에 성공해버리네요. 다른 팀은 어떨까요?
하나, 둘, 셋.
옆에서 응원해주는 회장님.
<laughs> 와우, 좋게다.
총 5모둠으로 이루어진 이날 아이스 브레이킹 게임. 이 팀은 이날 신기록을 기록했습니다. 엄청나네요. 때론 이렇게 잘 되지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즐기는 모습이 멋지네요. 이번엔 게임이 바뀌었습니다. 아, 바로 공 색깔과 같은 곳에 집어넣는 겁니다. Together 홀인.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게임인데 집중력과 그리고 협동심이 요구되는 게임이었습니다. 함께 힘을 모아 성공했을 때 그 기분! 교구회사 대표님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네요. 학생들은 알아서 조금씩 친해져 갑니다.
이런 걸 할 때 누군가가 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학생들은 원하는 문장을 선물로 가져갑니다. 과연 어떤 문장을 고를까요? 그리고 학생들은 꽤 많이 친해진 듯 합니다. 사진도 이렇게 찰칵 찍고요.
네. <laughs> 띠리. <laughs> Ça va, ça va.
그리고 항상 행사 끝나면 하는 거 바로 단체 사진입니다.
하나, 둘, 셋! 함께 하면.
한국어 문장을 골랐는데 무슨 뜻인지 궁금해합니다.
Avec toi, je me sens bien. Ouais, je me sens bien, voilà. <laughs> Ouais, c'est très bien.
이제 2부의 시간이 왔네요. 2부는 동쌤이 준비한 에듀테크 메타버스를 활용한 프랑스 한국 역사 수업입니다. 드디어 수업 시작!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번동중학교 역사교사 김동훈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프랑스와 한국의 역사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 학생들이 만든 프랑스 학생들을 환영하는 영상이 소개되었습니다.
한국과 프랑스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1886년에 함께 만났습니다. 네, 조선의 강화도라는 섬에서 같이 만났고요. 그리고 어떤 사건을 계기로 해서 우리는 같이 교류를 하겠다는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 당시로 역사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은 QR코드로 사이트에 접속해서 방탈출을 하는 게임 형태로 진행되었습니다.
학생들은 QR코드로 사이트에 접속을 하고 선생님이 숨겨놓은 QR코드 문제를 숨바꼭질 해봅니다.
스타트! 네. 다 같이 모든 문제. 네, 다. 잘하네요. 그래도 프랑스 학생들이.
협동해서 문제도 찾고 또 문제도 풀어야 하는데요. 학생들은 굉장히 즐거워했습니다.
다 풀었어? 자, 팀장 오세요. 자, 요거 팀원들 다 눌러주세요. 팀장.
몇 월에 파견된 거야?
아, 자은인가 보다. 그럼 다
신봤다 드디어 발견한 QR코드 문제. 이쪽으로 하나둘 몰려듭니다.
팀원들이 다 풀어요. 팀원들도. 쌤이.
저는 아예 이게 안 돼요. 찍으면
아, 다 풀어서 팀원들 다 풀었어요? 몇 팀이야?
2팀이요, 2팀.
2팀.
이제는 서로 협동해서 문제를 풀어야 하는데요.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푼 문제, 총 문제 개수입니다.
각 모둠의 진행 상황도 이렇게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야. 이야.
드디어 문제를 다 푼 1모듬, 과연 오늘의 우승일까요?
야, 네, 박수!
그런데 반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야, 자, 1등은, 와! 5초 차이! 야, 6초 차이! 6초 차이로 D팀! D팀이 1등! D팀이 1등입니다! 야! 우리 프랑스와 한국은 비슷한 아픔과 또 이를 극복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프랑스와 한국이 서로의 이런 역사를 이해하고 앞으로 더 끈끈해지고 더욱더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업은 성공적으로 끝났고요. 이제 남은 건 기념 촬영, 그리고 서로 자유롭게 이야기한 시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그런데 서프라이즈 선물이 있었습니다.
조매꾸 선생님 일단 나와주세요.
아,
조매꾸 선생님께서 이제 저랑 인터넷으로 먼저 만났고 프랑스에서 이제 좋은 교사들을 섭외해서 줌으로 수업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고마워서 우리 프랑스 클레르몽페랑 한글학교 학생들이 함께 우리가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아, 와.
생각지도 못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도 이렇게 나와서 수업도 너무 많이 준비를 해주시고 우리 그 노래를 좀 안 불러주셔서 어쨌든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 소감이 궁금했는데요.
메타버스 방출 게임이라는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이 정말 참신하고 독창적으로 역사를 더 쉽게 배울 수 있는 동기유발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학생들은 금세 친해졌네요.
와우.
조매꾸 학생 발견. 오늘 수업 소감은?
재밌었어요.
끝이에요?
아, 재밌었고 또 하고 싶고 그 프랑스 분들이랑 이렇게 하니까 더 협력도 잘 되는 것 같고 뭔가 더 끈끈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인연을 토대로 다른 수업 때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와우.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는 진로를 아직 정하지 못했는데 선생님처럼 이렇게 조금씩 매일 꾸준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조매꾸 한번 할 수 있네. 조매!
꾸!
와.
나중에 이런 프랑스 친구들과도 이번에 좀 알게 지내게 됐는데 이렇게 알고 지내게 된 인연 계속 간직해서 다른 나라 친구들과도 많이 친해지고 그런 글로벌적인 뭐라 해야 되지?
인재?
내가 되고 싶습니다.
네.
프랑스 분들이랑 대화해볼 수 있어서 좋았고 같이 프랑스 역사를 배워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다른 사람들의 문화도 이해할 수 있고 세계사도 자세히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도 이렇게 다 잘 어울리고 좀 약간 분위기를 띄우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오늘 분위기 확실히 뛰는 것 같나요?
모르겠어요. <laughs>
아, 이렇게 빨리 친해진 비결이 뭐예요?
저는 사랑이 좋습니다. 프랑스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See you next time.
<laughs>
정말 친화력이 엄청나네요.
아, 네, 뭐 인스타 교환했니?
네.
<laughs> 알았어. 와우. 엄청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 조매!
아이들이 떠나가는 프랑스 학생들을 <laughs> 지켜보네요. 저는 필리핀과 프랑스로 해외 파견을 다녀왔는데요.
제가 꿈꾸는 건 국경 없는 교육입니다. 글로벌 인재 육성.
네. 오늘 이런 특별한 수업을 준비해 주셨는데 어떠셨나요?
아, 네. 오늘 김현 선생님 덕분에 굉장히 프랑스 학생들이랑 한국 학생들이 재밌게 협업하는 모습을 봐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양국의 이 역사를 서로 공유하고 이렇게 함께 토의하면서 게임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참 뿌듯하고 감격스러웠습니다. 앞으로 이런 기회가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방학이잖아요. 지금 그쵸?
네.
방학이고 뭐 이거 뭐 따로 보수를 받는 것도 아니지만 일부러 이렇게 수업을 준비하셨는데 수업 준비 기간이 얼마나 걸리셨나요?
수업 준비 기간은 한 일주일에서 한 일주일 반 정도 이렇게 걸린 것 같아요. 직접 제가 문제도 만들고, 그리고 문제 만든 내용을 또 메타버스 회사에 또 건의하고, 이런 과정들이 좀 걸렸었는데, 이제 끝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재밌게 즐기는 모습 보니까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앞으로 또 어떤 역사 선생님으로 남고 싶나요?
오늘 이렇게 세계 시민으로서 아이들이 성장했던 계기가 되었던 만큼 앞으로 정말 더 경계 없는 세계 시민 교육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역사교사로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번동중학교에서 도덕 수업을 하고 있는 조수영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수업에 참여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이 수업을 하면서 프랑스와 한국 이 사이에도 되게 공통적인 역사가 있다는 걸 실감하게 되었고, 또 프랑스 학생들도 한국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있는 걸 보면서 뭔가 유대감을, 짧은 시간이지만 많은 유대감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나중에 선생님 어떤 선생님으로 기억되고 싶나요?
저는 수업을 할 때 학생들이 행복을 느끼는 그런 수업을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네.
넘어서 다 이해하고 또 같이 함께 어울려서 하니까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메시지도 잘 전달하고 또 정서적으로도 같이 교류할 수 있어서 아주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머리, 어깨, 무릎, 발.
입니다. 김병수 선생님 정말 파이팅이고요.
조매꾸가 조매꾸가 특별한 재능은 없지만 조매꾸는 특별해. 꾸준한 삶의 하루
이제 우리 아이들은 글로벌 미래 인재로 키워야 합니다. 오늘 수고해주신
조매꾸 선생님을 응원합니다. 조금씩 매일 꾸준히 그렇게 하루 꾸준히 삶의 밀도를 올려 우리 없는 배려 경력 쌓아 올려.
꾸! 네, 여러분, 광교의 꿈이라는 건요, 한 번에 뭐 펼쳐지지도 않는데 조금씩 매일 꾸준히 하면은 언젠가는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어떠한 꿈이 있다면 조금씩 매일 꾸준히 한번 실천해보세요.
조매!
꾸!
조금씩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조매!
조금씩.
조매! 꾸! 조매! 꾸! 조매! 꾸!